미더씨, 내가 엄청 귀여운 애들을 잡았어요. 보여줄까? 조사하느라 수고 많았어. 무슨 일 있었는지 알려줄래? 그... 에? 무리? 대량 발생? 역시 대량 발생의 일종인가? 근데 이 동네에서 조로아가 나온 걸 본 적이 없는데? 보통 그 지역에만 나오는 포켓몬이 대량 발생하고 그랬거든요? 무리? 좀 더 자세히 말해봐. 어떤 포켓몬이 모여있었던 거야? 조로아요. 원한 여우. <laughs> 조로아랑 원한 여우 어느 쪽을 알아들을까? 원한 여우는 조로아크 쪽이잖아. 조로아요. 원한 여우라면 조로아? 원한 여우라고 말했잖아. <laughs> 꽤나 희귀한 포켓몬이 있었구나. 예. 나는 동토에서 본 적 있어. 아, 동토에도 나오는구나. 너는 어때, 먹고자? 조로아가 신경 쓰여? 뭐, 먹고자 둘이야! <laughs> 깜짝아, 뭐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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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메타몽인가? 어라? 이상한 일도 다 있네? 어느새 먹고자가 두 마리가 된 거지? 뭐, 내가 파트너를 못 알아볼 리는 없지만 말이야. 어느 쪽이야? 맞춰봐. 너지? 바로 네가 내 먹고자야! 틀렸을 것 같아. 틀렸어! <laughs> 당당하게 틀리지 말라고! 꽁! 미더씨 충격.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laughs> 그런 눈으로 보지마! 무서워! <laughs> 조, 조로아가 들판에 있다니 묘한 일이네. 먹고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공! 무언가의 전조는 아니겠지? 이상한 일은 없었으면 좋겠는데. 음, 무언가의 전조라. 만일을 위해 너희 대장에게 보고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음. 해당화 섬에서 확인한 조로아에 대해 금경에게 보고하자. 마을로 돌아가야 되는 건가? 그러면은 돌아가기 전에 원로에 그것도 확인하고 가자. 원로는 험한 숲 안쪽으로 날 끌어들였었지. 들판 기지에서. 어, 원로만 살짝 확인할 생각이었는데 생각보다 일이 커졌다. 대량 발생의 이변이라. 역시 포켓몬들이 자신의 서식지를 벗어나서 대량 발생하는 것 자체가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니까 이변이긴 하지. 역시 저것도 얼마 전에 사건에 영향을 받아서 그런 건가? 시공의 뒤틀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 왔다! 여기서 여기에 플레이트가 있을 만한 곳이 있나? 여기는 우두머리 헤라크로스가 나오는 곳인데. 아멜라님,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의하면 우앗! 아! 우두머리! 아멜라님! 죄송하지만 비킨을 좀 상대해 주시겠어요? 어, 그 정도야 뭐. 비킨을 설마 메인 스토리에서 잡게 될 줄이야.
가라 가디안! 아 잠깐, 가디안은 안돼! <laughs> 제일 내보내면 안 되는 녀석이. 잠깐만, 포켓몬을 바꿔서 어디 보자. 저 녀석이 벌레니까. 아, 벌레 비행인가 보네. 그러면 가라, 무난한 루토무. 러찬방 잡을걸 기왕이면. 아, 육십짜리라 그런지 경험치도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 그래서? 에? 암석 플레이트를 손에 넣었다. 왜? <laughs> 이건 너무 뜬금없잖아. 왜? 바위타입의 서판. 허. 우리가 찾고 있던 암석 플레이트를 우연히 주었던 걸까요? 글쎄다. 제가 알아낸 플레이트에 관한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아무가 도움 안 돼, 이 녀석. 그렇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은 아직 더 존재한다는 뜻일 거예요. 음, 다른 플레이트는 알아서 찾으라 이건가? 그럼 플레이트에 대해 잘 알 것 같은 그분을 만나러 가보실까요? 어? 그분이라는 거는 설마 코기토님! 네, 코기토님 말이에요. 전에 빨강 사슬에 대해 가르쳐주신 은혜도 있으니 만나봐야 하지 않겠어요? 음, 그치, 만나봐야지. 새로운 옷은 사셨을라나? 자, 숨겨진 옛말로 가시죠. 나 언제 집에 돌아가냐? 금경 대장님이 날 기다린다고. 에? 잠깐만. 아, 우두머리 헤라크로스. 무시해 무시해. 난 아직 안 들켰어. 바로 돌아가면 되는 거지? 그치? 자, 박사님 돌아갑시다. 에? 포켓몬을 일흔네 마리 잡으셨군요. 그럼 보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내가 잡은 것들을 한 번에 정산할 생각이다. 진짜 가라고 이런 거. <laughs> 아, 그래도 두 페이지에서 멈췄다. 세 페이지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뭐 잡은 것보다는 쓰러뜨린 게 좀 더 많았어가지고. 다음으로. 아, 잔뜩 잡았다. 많이 잡았다. 와, 구만 원! <laughs> 야, 우두머리만 삼십 마리 정도 잡았으니까 이 정도 나와야지. 아무 그렇고 말고. 조사가 진척된 모양이군요. 바로 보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런 거 진짜 진작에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아 이제 랭크도 어떡할까? 솔직히 이제 랭크 장난할 때도 끝났으니까 바로바로 올려버릴까? 음, 이 정도 성과라면 랭크를 올릴 수 있으니까 바로 금경대장님께 보고하러 가죠. 음, 일단 마을로 돌아가야지. 그럼 축복마을로 돌아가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경비대분들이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끝까지 변화가 없구나. 뭔가 사소한 변화 같은 거 줬으면 좋을 텐데. 돌아왔다. 돌아와서 그 원로의 그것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미도랑 있었던 그 이벤트, 그거에 대해 금경대장한테 보고를 해야 되잖아? 하러 가자. 대장님! 무리가! 조로아의 무리가!
본래 서식지가 아닌 곳에 조로아가 모여있었더라. 역시 서식지를 벗어난 대량 발생 같은 건가? 시공의 균열의 영향인가? 아직 속단하기에는 이르겠지. 아무튼 수고 많았다. 끝! 어, 뭔가 잔뜩 줬다. 고마워요. 꽁! 어? 먹고자랑 미도씨. 아멜라! 큰일이야! 큰일! 큰일! 너랑 헤어진 뒤로 먹고자가 온갖 곳에 반응했는데 그 모든 곳에서 동시에 대량 발생이 일어났어! 여러 장소에서 동시에 말인가? 이건 금경대장님도 놀랐다. 지금까지의 대량 발생과는 다른 것 같으니 초대량 발생이라고 칭하도록 하지. 초대량 발생. 어, 뭔가 못 따라가겠다, 이벤트를. 명령을 내리겠다. 초대량 발생을 조사하도록. 초대량 발생이면 진짜 필드 하나가 난장판이 되는 거 아니야? 어? 조사해주는구나? 그럼 정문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음. 야, 이거는 초대량 발생 조사하러 가야지. 아, 잠깐만. 가기 전에. <laughs> 가기 전에 그 헌납은 하고 가야지. 예. 얼마냐 다음. 팔만 원. 으, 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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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팔만 원. <laughs> 내가 그 고생해서 번 돈이 순식간에 녹아버렸어. 어때? 수납 방식만 바꿨을 뿐인데 도구가 잔뜩 들어갔지? 우! 내 지갑도 잔뜩 들어가 있는데? <laughs> 아, 됐어요. 자, 다음 얼마냐 근데? 십만! 그렇겠지 역시! <laughs> 안 매울래요. <laughs> 아, 저렇게 은하단은 저렇게 사적으로 돈 버는 게 가능하구나. 그렇구나. 야, 좋은 조직이다 야. 어, 그러면은 초대량 발생으로. 어라? 아까까지는 아, 미도 얘기구나. 미도씨, 초대량 발생에 대해 우선 내가 본 걸 말해줄게. 먹고자 갑자기 호우가 내리는 곳을 향해 달려나갔어. 호우. 비에 젖으니까 말리려 했는데 초대량 발생이 일어났지 뭐야? 호. 먹고자는 초대량 발생에 신경 쓰이는 걸까? 비랑 상관이 있나? 무슨 상관이지? 꽁! 그런 거라면 먹고자가 초대량 발생을 조사하는데 도움이 될지 몰라. 음. 나도 먹고자가 걱정되니까 너를 도와줄게. 흑요들판의 초대량 발생 조사. 흑요들판부터 시작하는 건가? 준비가 되면 조사하러 가자. 바로 갈래? 음, 네, 바로 가죠. 좋았어. 그러면 고지기지로 가볼까? 어, 일 회차 때는 미도씨가 그렇게 비중이 없었는데 이 회차 들어오니까 갑자기 비중이 커졌다. 초대량 발생이 일어날 때마다 미도씨가 엮이는 건가? 다른 지역도 이런 이벤트가 있을 거 아니야, 그렇지?
아직 특별한 건 없었지? 먹고자의 반응도 없는 것 같고. 한동안은 상태를 지켜볼까? 뭔가 일어날지도 모르니까 말이야. 음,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는 건가? 어, 비온다. 아싸, 미끄메라 진화시킬 수 있다. 비가 오네. 거기다 앞으로 더 거세질 것 같아. 그러면은 초대량 발생이 일어날 때는 무조건 비가 오는 건가? 꽁! 먹고자 호우가 신경 쓰이니? 수수께끼의 초대량 발생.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음, 장소는 어디죠? 내 멋진 지도를 사용하면 뭔가 알 수 있지 않을까? 내 지도로? 꽁! 어? 반응했다. 아르세우스폰은 왜 반응하고 있는 거지? What? 이 검은색 동그라미가 쳐진 곳을 잔뜩 조사를 해야 되는 건가? 내가? 스스로 움직이면서? 귀찮아. <laughs> 어, 초대량 발생. 동시에 많은 대량 발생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대량 발생 장소는 지도에 물음표라고 표시되며 그 장소에 도착할 때까지 포켓몬의 종류는 알 수 없습니다. 초대량 발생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므로 서둘러 조사로 가봅시다. 아, 시간이 지나면 또 사라지는구나. 대량 발생의 기책이 없어지기 전에 포켓몬을 잡거나 쓰러뜨리면 그 장소는 조사 완료 상태가 됩니다. 가끔 조사 완료한 직후에 추가로 포켓몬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뭔가 필드 돌아다니는 게 바빠졌다? 어, 그렇구만. 초대량 발생 일어나고 있는 장소를 알아낸 모양이구나. 어디 보자. 세 곳 정도 조사해서 정보를 모으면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 시간이 지나면이라고 했는데 지도를 확인하여 물음표가 표시된 장소를 조사하자. 음, 시간이 지나면이라고 했는데 이거 어... 약간 그거 생각하면 되는 건가? 시공의 뒤틀림? 음, 시공의 뒤틀림도 시간 제한이 있다 보니까 잠깐만, 그 핀을 찍고 가자. 여기다가. 아, 요 아래쪽이지? 음, 도착했다. 어? 아, 저거구나. 너 대구리 일족. 대구리냐 딱구리냐? 헷갈린다. 따, 대구리구나. 딱구리는 제가 지난 버전이고. 에? 이거 발견하고 이제 어떡하라는 거지? 잠깐만. 이거 말고 임무에서 어딨냐? 아, 초대량 발생 조사. 조사라는 게 앞으로 세 곳이면은 어떡하라는 거지? 조사를? 그냥 얘들을 잡거나 쓰러뜨리면 되는 건가? 자자자자자자자자자. <laughs> 다들 너무 사나워. 기다려봐. 지금 비오니까 미끄네부터 진화시키자. 미끄네의 모습이 드디어 진화한다. 오래 걸렸다. 야, 진화하는 모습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진화체에도 야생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냥 잡고 그래서.
에이, 진화했다. <laughs> 저 힘 빠진 표정이 뭔가 귀여워. 어. <laughs> 다들 의욕 넘치게 생겼는데 지 혼자 힘 빠져있어. 아무튼 그래서 쟤들을 잡을 거면은 아 그냥 모크나이퍼가 나으려나? 어래? 막 굳이 포획하거나 할 필요는 없겠지? 레벨은 육십일. 어, 모크나이퍼로 한 방이네. 그렇네. 그럼 일단 계속 이걸 반복하면 되는 건가요? 이걸로 세 마리. 얼마나 더 싸워야 되지? 싸우는 것도 귀찮은데. 어라? 얘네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조라 때랑은 다르다? 몇 마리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 큰일났다. 일단 여기서 벗어나자. 에? 조사라는 걸 대체 정확히 어떻게 하는 거지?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거지, 그치? 어, 그럼 다음에는 어디 갈까? 가까운 데를 가고 싶은데 기왕이면은 이, 이, 그 해당 화성으로 가보자. 아래쪽으로. 여기는 아직 호우가 그칠 기미는 보이지 않는다. 아, 저것도 알려주는구나. 어! 얘들은 페라페다. 군청에 있는 애들이 여기까지 와있어. 레벨 육십일 높아? 어라? 아, 저거는 또 다른 야생 우두머리가 있는데 <laughs> 이게 더 신경 쓰인데 나 지금. <laughs> 페라페보다 저게 더 신경 쓰이는데? 자, 페라페 발견했으면은 임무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지? 앞으로 세 곳. 대량 발생을 조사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태까지는 대량 발생 있는 곳에서 그냥 그 포켓몬을 잡거나 아니면은 뭐 쓰러뜨리거나 둘 중 하나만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초대량 발생의 조사 방법이라는 게 또 있나? 그런 건 없지 아무래도. 잠깐만, 해당 화섬에서 이쪽이구나. 보자, 여긴가? 어? 여기는 또 실쿤이 가득하다. 보고받은 포켓몬을 발견했다. 포획을 해야 되는 건가 역시? 어라! 음... 음, 실쿤 잡았고. 잡는 거야 계속해서 할 수 있는데. 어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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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너가 나와? 왜, 왜 너가 나와? 왜 너가 나와? 왜 진화했어 너? <laughs> 뭔데 진화했어 넌? <laughs> 아, 계속 하다 보니까 뭔가 지나치가 나왔는데. 음, 일단 이걸로 세 군데 자체는 다 조사했다고 생각하는데. 그치? 이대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건가?
음, 모르겠다. 딱히 어딜 조사하라고 말한 것도 아니니까 괜찮겠지? 가보자. 자, 일단 세 군데 조사하고 왔습니다. 초대량 발생이 일어나고 있는 장소를 알아낸 모양이구나. 어디 보자. 세 곳 정도 조사해서 정보를 모으면 뭔가 알 수 있을지도 몰라. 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조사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초대량 발생 목격 정보. 에? 그냥 계속 다 돌아다녀 봐야 되나? 초대량 발생을 조사하자. 음, 모르겠다. 일단 다시 내려가서 개구리를 상대로 어떻게 좀 시간을 들여보자. 어떻게 해야 조사 완료가 되는 거지 이거? 우와! 우두머리 딱구리가 나왔다. 이거는 좀 잡고 싶은데, 근데 전기는 안 통하니까 가디안이 최면술을 배우고 있던가? 아, 최면술을 여기 있다. 야! 여기서 말을 안 듣냐 너! <laughs> 아, 뭐 한번 튕긴 거지? 그렇지? 다시 한번 하면 내 말 들어줄 거지? 가자! 가디안! 아, 그냥 랭크 올리고 올까? 말 안 듣는 거 열받네. <laughs> 신까리 잡았는데 말을 안 들어? 감히? 와, 가디안! 아, 갔네. 아우, 정말. <laughs> 아니, 디아루가, 아니, 펄, 디아루가래. 펄기아 상대할 때 그럭저럭 말 들어가지고 이제 날 인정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laughs> 내가 너무 오만했다, 야. 야, 가라, 펄기야. 네가 더 말을 잘 듣는다. 아, 그렇구나. 애매하게 육십오로 설정한 이유가 있었구나. 단원 랭크 올렸을 때 육십오까지의 포켓몬이 말 잘 듣는다 했던 거 펄기아나 디아루가 때문이구나. 얘네가 레벨 육십오다 보니까. 뭐 솔직히 지금이 딱 적당히 긴장감 있고 재밌는 단원 랭크이긴 해. 포켓몬들이 말 안 듣는 것도 하나의 그거니까. 재미요소니까. 아, 잠깐만, 이거 죽으려나? 아, 죽었다! 어쩔 수 없지 뭐. 음... 상황이 이렇게까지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모르겠다. 내가 어떻게 조사를 해야 되는 건지. 조사는, 조사라는 건 대체 뭘까? <laughs> 내가 뭘 조사할 수 있는 걸까 이거? 초대량 발생을 조사하자. 앞으로 세 곳. 내가 여태까지 대량 발생을 조사하는 방법을 뭔가 몰랐나? 잠깐만, 이거 조사 수칙에서 볼 수 있나? 조사 가이드를 봐야 되나? 아, 이건 조작 가이드고. 조사 수칙, 대량 발생. 시간이 지나면 산화짐으로. 아, 대량 발생의 기척이 없어지기 전에 포켓몬을 잡거나 쓰러뜨리면 그 장소는 조사 완료 상태가 됩니다. 아, 그렇구나. 계속해서 싸워야 되는구나 이거. 아, 그렇구만. 근데 슬슬 비가 그칠 것 같다고 아까 알람이 있었는데. 완전히 사라지기 전에 가능한 한 많은 개구리를 잡자.
어? 그래도 다 끝나가는 것 같다. 어, 대구리 한 마리밖에 안 남았어. 아, 호우가 그쳤다! <laughs> 잠깐, 나 그럼 이거 에? 조사 실패한 거야? 호우가 그쳤으면은 의미 없는 거 아닌가? 일단 마지막 대구리 한 마리 잡고 얘 잡을 때까진 기다려주지는. 좋아, 전부 잡았지? 아! 아, 그렇구나. 모든 걸 다 털어내게 해야 되는구나. 근데 비가 그치면은 이제 어떡하지? 초대량 발생을 조사해야 되는데 초대량 발생이 끝나버렸어. 다시 미도한테 돌아가면은 모르겠다. 마법의 힘으로 다시 일으켜주지 않을까? <laughs> 그럴까? 미도씨, 비가 그쳐버렸어요. 지금은 초대량 발생이 일어나지 않은 것 같아. 우선 축복마을로 돌아가서 초대량 발생이 일어나는 걸 기다려볼까? 아, 돌아가야 되는구나. 뭔가 미도의 마법의 힘으로 발생한다던가 그런 건 없구나. 초대량 발생 발동하게 할 거면은 마을이랑 필드를 들어갔다 나갔다를 반복해야 되는 거잖아. 어, 비온다! 에, 이거는 어떻게 해당 안 되나? <laughs> 이거는 이거는 호우가 아닌가요? 미도씨? 음... 어차피 끝났으면은 자연적으로 발생한 일은 없는 거겠지? 아, 돌아가자. 예. 그럭저럭 잡았네. 우두머리 파이순이도 겸사겸사 잡아오고. 아, 그렇구나. 내가 저걸 잊지 않았으면은 확실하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야, 이렇게 했는데도 실쿤을 달성을 못했냐? 비행 타입 기술로 쓰러뜨리고 독침을 사용하는 걸 봐야 되고. 아, 귀찮아. 아, 그래도 대구리는 완성했네. 음, 대량 발생은 있지만 초대량 발생이 필요하단 말이지. 아직 초대량 발생은 아니잖아. 아, 마을에서 기다린다고 뭐가 될 것 같지도 않고. 뭐 그래도 모처럼 마을에 왔으니까 옛날에 받았던 서브 임무 몇 개만 클리어하자. 자, 그 혹시 새로운 가전제품 들어왔나요? 기계가 든 통, 기계가 든 풍차, 마그마 상자? 저건 필요 없고, 기계가 든 통은 사만 비싸! 생각해볼게요. <laughs> 잠깐, 돈 좀, 돈 좀. 그 물건 좀 팔자. 일단 금구슬을 세 개에 별의 조각을 일곱 개 다 팔면은 되려나? 얘도 팔아버리고 또 팔만한 게 어, 이게 다인 것 같다. 오케이.
어, 괜찮아. 돈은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 풍차 얼마냐? 사만 원. 오케이. 풍차 사고. 한번 봐서는 잘 알 수 없는 상품을 고르다니. 너 안목이 있구나. 나더러 호구라는 거지 이거 지금. <laughs> 장치의 비밀을 알아낸다면 구입한 돈 이상으로 이득을 볼 수 있을 거야. 음. 그래서 내 숙소로 옮겨졌고. 기계가든 통. 육 비싸! 왜? 왜 가격이 올라갔는데? <laughs> 아까 사만 원이었잖아. 살 때마다 가격이 올라가나? 로토무의 기계들은? 이건 예상 못했는데? 자, 그럼 기계가든 풍차를 얻었으니까 어딨냐? 내 방에. 아, 있다! 선풍기. 자, 로토무, 에어 로토무가 되자. 들어가. 좋았어. 배울 수 있는 기술이 바뀌었다. 로토무는 눈보라를 입고 에어 슬래시를 배웠다. 배우는 게 에어 슬래시냐? <laughs> 급이 좀 떨어진, 급이 살짝 떨어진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래도 괜찮긴 하지만 에어 로토무가 약점을 안 찔리지. 아, 찔리나? 전기, 전기. 아, 전기는 전기를 반감하니까. 아, 그래. 에어 로토무가 진짜 반감, 어? 약점다운 약점은 다 없어진 것 같... 아니다. 바위에 더 얻어맞겠구나. 아, 그런데 바위 약점이 생겼네. 아깝다. <laughs> 약간 부유 특성을 가진 전기 타입 포켓몬처럼 약점이 없어진 줄 알았어. 야, 어쩔 수 없지 뭐. 아, 그러면은 육만 원은 나중에 생각한다 치고, 그 여기 있었나? 아, 맞다. 이거 수확한 것도 받아야 되지. 바빠! <laughs> 오랜만에 마을에 기능이 돌아가다 보니까 바빠 생각보다. 일단 받고, 자, 이 사람들한테 그 도롱충이의 진실을 가르쳐줘야 됐었지 아마? ip사귀를 두른 도롱충이가, 잠깐만요, 여기 있습니다. 뭔가 반응은? 어? 맞아요! 이게 도롱충이에요. 닮기는 했는데 다른 포켓몬 같은데요? 똑같은 포켓몬이라니까. 이건 도롱충이가 아니야. 음... 실물을 봐도 믿지를 않으니 가짜 도롱충이들과 비교해봐야겠어요. 가짜 도롱충이들. 다른 두 사람이 주장하는 도롱충이도 발견하면 부탁드릴게요. 역시 세 마리 다 잡았어야 되는구나. 광물을 몸에 두른 도롱충이를 보여주실 건가요? 광물이 이 녀석이지. 땅타입. 자, 여러분, 이 아이가 진짜 도롱충이랍니다. 음... 닮기는 했지만 도롱충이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풀도 있고 광물도 있는 시점에서 사실 도롱충이는 여러 모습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유추가 불가능 아니 혹시? <laughs> 그렇게 머리가 나빠? 안경 쓰고 있으면서? 안경 벗어라. 이게 도롱충이라고? 쓰레기를 두르고 있지 않잖아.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하나 남았다.
쓰레기를 두른 거는 이 분홍색. 얘가 진화하면 강철 타입이 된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 무슨 쓰레기를 두르고 있는 걸까? 어? 이건 틀림없는 도롱충이야. 네? 아닌 것 같은데요? 이 포켓몬은 도롱충이가 아니에요. <laughs> 이것들이 진짜 돌아가면서 두 사람이 주장하는 도롱충이를 보여주는데도 납득하지 않다니. 이래서는 끝이 없겠어요. 어? 라벤 박사님께서 인정한 포켓몬이 진짜 도롱충이일 거예요. 도롱충이의 도감을 완성하시면 저에게도 보여주러 와주세요. 완성했어. 진작 도감 보여줬으면 됐잖아. 어차피 이렇게 될 거. 호, 새 도롱충이 모두 진짜였군요. 이것들이. <laughs> 같은 종류인데도 모습이 이렇게나 다르다니 정말 놀랍네요. 전부 도롱충이었던 거야? 여태 말씀한 게 다 허사였던 거네. 내 고생도 허사가 됐지. 두 사람 다 미안. 내가 말이 너무 심했어. 나한테도 사과해. <laughs> 아니요, 저야말로 죄송했어요. 그래도 덕분에 포켓몬에 대한 견문을 넓힐 수 있었네요. 저도 너무 흥분해서 죄송했어요. 그래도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네요. 이런 일에 끌어들여서 정말 죄송해요. 그래도 덕분에 후련했어요. 그래, 감사 인사를 할 줄 아는구나. 보상은 리프의 돌 경험 사탕! 음, 돈 되는 걸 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런 일을 겪고 나니까 포켓몬에 대해 흥미가 생겼어요. 다른 재미있는 포켓몬을 발견하시거든 저희에게도 가르쳐주세요. 얼마 전에 재앙은 없던 일이 돼버린 건가? 아, 하고 또 뭔가 보고할 건 없었지 아마? 음, 녹화할 때 받은 임무는 저게 다였던 것 같아. 슬슬 초대량 발생 일어날 때 안 됐나?